현재 제일 많이 만드는 상징은 보호술사 상징입니다. 승률이 제일 좋은 지원 아이템은 서풍이 되겠고요. 제일 많이 만드는 아이템은 바로 가고일입니다. 그럼 제일 적게 만드는 아이템은 혹시 알고 계신가요? 그럼 제일 픽률이 낮은 증강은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 소외된 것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상징부터 보면 사냥꾼 상징이랑 요새 상징이 용호 쌍박, 누가 누가 더 안 만들어지나 싸우고 있는 중이에요. 보면 둘 다 일 퍼센트. 근데 여기에 함정이 있는 게 사냥꾼 상징은 인기가 제일 많은 보호술사 상징보다 평순위가 낮아요. 근데 되게 범용성 측면에서는 보호술사가 훨씬 여러 덱에 사용이 가능하니 더 많이 쓰이고 사냥꾼 상징은 버려지게 되는 거죠. 또 하나 보면 얘네들보다 픽률이 높은 요술사 상징은 상징들 중에서 평순위가 제일 높아요. 오히려 요술사 상징은 만들면 평순위가 올라가는 유일한 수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고 요술사 상징 말고 사냥꾼 상징을 만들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재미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안 만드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다음은 템. 템은 사실 저녁갑주를 제일 안 만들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찬 저녁갑주가 모든 지표에서 너무 떨어지니까 당연히 일반템 역시 지표가 제일 낮지 않을까 했는데 주검이 픽률이 제일 낮더라고요. 아마 다들 공템 삼신기를 좀 더 신경 쓰지 않나 보여지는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칼 두 개랑 망토 벨트면 스테락이랑 피바 만들지 누가 주검이랑 저녁갑주를 만들어. 템 증강이라도 만들어 주던가. 오늘 저녁이야 이런 것처럼. 다음은 유물템. 유물템은 너무 많아요. 근데 한 번 쓰고 아 좀 아닌데 라고 한 템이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픽률이 제일 낮더라고요. 망령 해적검. 올라프한테 이거 주고 상대 베이가한테 보냈더니 함흥차사야. 못 돌아오더라고. 바루스나 징크스같이 지속 딜러들한테는 좋다고 하긴 하던데 마나잔에 존야, 외투, 해적검 이렇게 나오면 어쨌든 고르진 않을 거 아닙니까? 다음은 지원템. 의외로 지표가 좋은 아이템이 픽률 하위권에 있더라고요. 서풍입니다. 픽률은 하위권이지만 평순위와 승리 확률이 지원템 중에서 제일 높습니다. 오 초 동안 전장 이탈이 되기 때문에 엄청 좋은 아이템이지만 반대자리 저격을 해야만 하는 귀찮음 때문에 픽률이 낮지 않나 생각됩니다. 월석이나 쓸큰보 쓰다가 서풍 쓰면 얼마나 힘들겠어. 그리고 지원템 픽률이 전체적으로 낮아요. 이건 증강 쪽으로 넘어가면 알 수 있는데요. 실버 증강 픽률 하위권에 지원템 관련 증강인 아이템 숙성과 지원군 출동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아이템 숙성은 평순위도 처참해요. 이렇기 때문에 지원템 픽률이 낮지 않나. 그런데 평순위는 아이템 숙성이 제일 높지만 픽률이 제일 낮은 건 결과 예측입니다. 사 연승으로 설정하는데 일 패하면 증강이 사라지는 거니까 이 증강을 선택하려면 궁예 정도는 와야 하지 않을까? 증강 전체로 보면 근소한 차이로 건또건이 픽률이 제일 낮게 나와 있어요. 아마 reroll deck들이 많이 죽어서 그렇겠죠. 하지만 평순위는 황금빛 퀘스트가 처참하게 높다는 거. 참고로 행운보다도 높아요. 하지만 픽률이 낮으면 그 이유가 있으니 픽하지 말자. 이 영상의 결론입니다. 이상 끝!